여종을 첩으로 두는 이 방법, 후손을 이어가는 방법은 세상에서 볼 때는 지혜로웠습니다. 하나의 탈출구였죠. 탈출구라 생각했으나 탈출구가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문제, 또 다른 죄로 들어가는 하나의 문이었습니다. 후손의 문제가 해결되는 듯 하였으나 하갈의 하극상이 일어납니다. 또 사래는 자신으로 인해 일어난 이 문제를 아브라함의 탓으로 돌립니다. 서로를 탓하기 시작하고 또 그 탓을 회피하며 결국은 하갈에게 전가됩니다. 하갈은 학대를 받았고 도망갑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곳엔 죄가 끊이지 않고 반복됩니다. 사람이 그렇게 연약하고 악해요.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이제는 그 죄의 반복을 끊어내기 원합니다. 세속적인 방법을 택하기보다 하나님 말씀을 택하기 원합니다. 세속적인 방법을 택한 나를 보고 책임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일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장 먼저 회개하기 원합니다. 그럴 때 죄의 고리는 끊어지는 것입니다. 영혼을 살리는 방법은 우리가 먼저 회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 죄의 고리가 끊어지며 우리 주변에 있는 영혼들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세속적인 방법을 택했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가 세속적인 방법을 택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에, 우리 가문에, 나의 인생에 있었던 죄의 고리를 끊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아브라함과 사래의 모습을 보니 죄의 고리가 얼마나 무서운지 주님 우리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우리가 서로를 탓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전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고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